안녕하세요, 망고TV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때 수제팩 1탄을 찍었잖아요. 이번에는 2탄 수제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건 스타버스하고 퓨전이죠. 그 다음 마천 퍼펙트, 그 다음에 클라이맥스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퓨전아츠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전아츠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퓨전아츠 잘 안 까지는데. 퓨전아츠, 오케이. 자, 글라이온, 로토무, 리오르, 뿔충이, 오, 게노세크트 V! 나이스! 게노세크트 V. 그 다음 마천 퍼펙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툰베어, 딥상하동, 토네로스, 그 다음에 동굴 탈출 로프, 그 다음 드랄로돈 V입니다. 오! 오케이, 드랄로돈 V. 그 다음 스타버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뿔꽃숭이. 에, 이거 잘못이죠. 삐삐, 마릴, 타격기, 리즈몽 V스타! 나이스! 마지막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팩은 클라이맥스. 클라이맥스는 좋은 거 들어있겠죠? 으이씨. 클라이맥스라서 좀 튼튼하네. 이놈 봐라. 좀 튼튼하네. 오케이. 만타인, 마그마, 아차프, 신보러, 비버니, 포푸니라, 펌 밤선인, 삐딱구리, 딜리버드, 백마 보드렉스 VMAX입니다. 자, 오늘은 수제팩을 4팩이나 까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좋으신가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망고TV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때 수제팩 1탄을 찍었잖아요. 이번에는 2탄 수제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건 스타버스하고 퓨전이죠. 그 다음 마천 퍼펙트, 그 다음에 클라이맥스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퓨전아츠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전아츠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퓨즈나츠 잘 안 까지는데. 퓨즈나츠, 오케이. 자, 글라이온, 로토무, 리오르, 뿔충이, 오, 게노세크트 V! Nice! 게노세크트 V. 그 다음 마천 퍼펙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툰베어, 딥상하동, 토네로스, 그 다음에 동굴 탈출 로프, 그 다음 드랄로돈 V입니다. 오! 오케이, 드랄로돈 V. 그 다음 스타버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뿔꽃숭이. 이거 잘못이죠. 삐삐, 마릴, 타격기, 리자몽 V스타! Nice! 마지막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팩은 클라이맥스. 클라이맥스는 좋은 거 들어있겠죠? 으이씨. 클라이맥스라서 좀 튼튼하네. 이놈 봐라. 좀 튼튼하네. 오케이. 만타인, 마그마, 아차프, 신보러, 비버니, 포푸니라, 펌 밤선인, 삐딱구리, 딜리버드, 백마 보드렉스 VMAX입니다. 자, 오늘은 수제팩을 4팩이나 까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좋으신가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